자, 그러면 신석기 시대에는 우리가 도구가 뗀석기랑 간석기로 나뉘잖아요. 근데 도구를 사용했기 때문에 이런 생활의 변화가 찾아온 게 아니고 가장 중요한 변화는 뭐냐면 기후예요, 기후. 날씨, weather. 네. 어, 빙하기가 대부분이었어요. 구석기 시대도. 물론 간빙기도 있었지만. 그래서 인구수가 확 줄어들기도 하고 또 늘어나기도 하고 했었던 시기였어요. 그리고 신석기 시대는 이제 빙하기가 끝나고 조금 이제 간빙기, 온화한 기후가 찾아오게 오게 되거든요. 네. 그런데 사실 이 시기에도 구석기 시대도 요 시기에도 간빙기랑 이런 시기는 있었어요. 근데 이제 그때 그거를 활용할 수 있을 만큼의 인류 지능이 발달을 안 했던 거죠. 그래서 신석기 시대에는 이 온화한 기후랑 어떤 이때까지 노력해왔던 또는 고생해왔던 인류의 지능이 합쳐지면서 어 이렇게 그 새로운 생활 방식을 많이 개발을 하게 된 거예요. 그래서 옷을 이제 본격적으로 지어 입기 시작한 거예요. 그거를 추측할 수 있는 유물이 뼈바늘이랑 가락바퀴. 네. 그 바늘 모양처럼 생긴 거랑 동그란 그 바퀴처럼 생긴 모양이 있어요. 그 교과서에 그림 잘 나와 있습니다. 그리고 정말 제가 아까 말한 획기적이고 서프라이즈하고 엄청나게 놀라운 변화가 뭐냐면 농경생활입니다. 농경생활. 혁명이라는 단어는 진짜 아무데나 갖다 붙이는 단어가 아닙니다. 여러분, 제가 다시 한 번 더 이야기하지만. 네. 그래서 농경 생활을 시작을 하게 됐다는 건 농사를 지을 수 있었다라는 거고, 그건 뭐냐면 아까 말했던 그 사과 다 따먹고 나면 그 이제 뭐 다시 열릴 때까지 마냥 기다리는 게 아니라, 네, 더 이상 이동하지 않아도 된다는 말이에요. 다른 데 가서 그거를 막 과일을 찾고 사냥을 하기 위해서 옮겨 다닐 필요가 없어진다는 거예요. 왜냐하면 씨를 뿌리고 가꿔서 내가 원하는 때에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어느 정도는 통제를 할 수 있다라는 얘기거든요. 그런데 중요한 건 여기서 농사가 시작했다는 겁니다. 시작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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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제가 왜 시작을 강조하냐면 농사를 지었다라고 해서 그 지금처럼 막 쌀이 많이 나오고 밥을 흰 쌀밥을 차려 먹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수준은 아니었다라는 얘기예요. 네. 논농사가 아닙니다. 마트는 쌀에서 나오지 않습니다. 여러분, 농사를 지어야 나오지. 그런데 이 시기는 쌀조차도 농사를 할 수 있는 시기는 아니었어요. 그래서 그 여전히 사냥이나 어떤 고기잡이나 채집이나 목축을 어, 병행을 했어야 됐기 때문에 석기시대의 기존 틀은 진행을 하지만 석기시대 중에서도 이 앞선 시기와는 뭔가 다른 생활 양식이 발견이 되는 시기가 신석기 시기인 겁니다. 집. 이제 우리가 아까 집 짓는 거에 대한 어려움에 대해서 앞 시간에 충분히 제가 설명을 드렸죠. 이 시기에는 드디어 집을 짓습니다. 움집인데 기둥을 세우는 정도까지는 어려워요. 그래서 땅을 팝니다. 기둥이 안 되면 지붕은 그냥 지상에 얹이고 땅을 파면 되잖아요. 머리 잘 쓰죠. 그래서 요 정도. 이게 청동기 시대로 넘어가면 조금 더 지하가 밑으로 깊어져요. 근데 <laughs> 그러면 계속 땅 파면 되잖아요 라고 이야기하는 친구들 꼭 있어요. 근데 땅을 심도 있게 지금 지하 주차장 생긴 것처럼 많이 팔려고 해도 또 기술이 필요해요. 그래서 아무 때나 지하로 그냥 내려간다고 집이 지어지는 것도 아닙니다. 네.
이것도 기술이 있어야 돼요. 이게 이 정도 되려면. 그래서 움집은 이제 땅을 파고 지붕을 얹는 형태였고, 그래서 그 구석기 시대에 비해서 구석기는 동굴이 있어야 되다 보니까 산 쪽에 많이 살았었던 반면에 신석기 시대는 조금 더 이제 강가나 평야나 하류 지역으로 나오기 시작해요. 그리고 농사가 지어졌고, 그래서 어떻게든지 간에 이렇게 그 이제 식물이나 어떤 채소 같은 것들을 재배해서 먹을 수 있는 기본적인 여건이 되기 때문에 정착을 하게 됩니다. 그래서 같은 부족끼리, 같은 비슷한 사람들끼리 모여서 사는 사회가 만들어지게 되죠. 이 시기에 그러면 이제 표를 제가 이렇게 만들어 놨다고 해서 동굴 벽화나 뭐 조각품이나 이런 것들이 아예 없어지는 건 아니에요. 동굴에 안 살다 보니까 동굴 벽화 수는 좀 줄어는 들겠죠. 그래도 여전히 예술 활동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, 이제 뭐가 나오냐면 새롭게 진-, 등장하는 것 중에 하나가 신앙인데, 이제 사람 이외의 어떤 다른 존재에 대해서 인식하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게 물이나 불에 정령이 있다 라고 생각하는 게 어려운 말로 하자면 애니미즘이고, 어떤 동물에 대해서 영혼이 있다. 어, 호랑이신, 뭐 곰신, 뭐 이런 것들을 섬기는 게 토테미즘이고, 그 영적인 어떤 신령이나 정령과 직접 대화를 할 수 있는 인간이 있다. 그래서 그 인간을 통해서 어떤 영적인 활동을, 종교 활동을 하는 것이 샤머니즘이에요. 지금의 교회 어떤 목사님들이나 그 스, 그 절의 스님들하고는 좀 다른 별개의 약간 무당하고 좀 가깝다고 보시면 돼요. 네, 직접 이렇게 소통할 수 있는. 네, 그리고 여기 지금 이게 안 나왔는데, 네, 오, 넘어가 버렸네요. 다시, 네, 사회는 평등사회예요. 여기서 말하는 평등사회란 걸 뭘 말하냐면 지배계급이 없었다, 신분제도가 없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 구석기 시대와 신석기 시대를 살펴보았습니다.